진도 초등학교가 다양한 직업군에 대해 체험할 수 있는 진로탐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바이어스 이런 성과도 여러 번 뭐 이런 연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하고 이런 일도 열심히
학생들이 직접 직업별로 모둠을 꾸려 자료를 준비하고 체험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두가 소중한 혁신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진도 초등학교가 다양한 직업에 대한 탐구 여행을 할 수 있는 진로탐구 박람회를 열었는데요. 학생들이 직접 체험 부스를 설계하고 체험 행사를 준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진도 초등학교가 지난달 30일 5학년에서 6학년 학생 250명이 참여한 가운데 꿈을 설계하고 미래를 개척하는 직업탐구 여행이라는 주제로 진로탐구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진로탐구 박람회는 직업별로 모둠 편성, 자료 준비, 진로탐구 박람회 시행, 평가와 환유 등 세 단계로 모두 20시간에 걸친 프로젝트 학습으로 구성됐습니다. 프로젝트는 6학년 학생들이 자신이 희망하는 직업에 대한 보고서와 체험 행사를 준비하고 5학년 학생들이 직업을 체험하는 형태로 이루어지는 등 학생이 직접 설계와 자료 준비, 시행 뒤 평가까지 학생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바이어스 이런 성과도 여러 번 뭐 이런 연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하고 이런 일도 열심히 해봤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취미로 축구 생활을 학교 대표도 했고요.
박람회는 예능 모둠의 공연과 크리에이터 모둠의 영상 감상을 시작으로 각 체험 부스별 프로그램이 진행돼 진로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구체적인 목표를 되새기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5학년 친구들에게 판사에 대한 여러 가지를 알려줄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판사가 되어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고 정당한 판결을 내리고 싶습니다.
참여 학생들은 직업에 대해 소개하고 체험하며 직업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됐고 박람회를 계획하고 준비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스스로 진로를 개척하는 기회가 됐으며 문제 해결 역량과 의사소통 역량을 기르는 계기가 됐습니다. 또 교사들은 박람회를 통해 미래 사회에 필요한 창의력을 학생들의 행동에서 발견하는 기회가 됐습니다.